안녕하세요. 저는 2학년 최예린이에요. 안녕하세요. 저는 3학년 최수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6학년 최수빈이라고 합니다. 저는 밖에 나가서 놀 때가 제일 즐거운 것 같아요.
오, 밖에 나가면 주로 뭐 하고 놀아?
<laughs> 그거는 나갈 때마다 달라서 잘 모르겠어요.
그렇구나.
잠잘 때.
잠잘 때. 예리는?
놀러 갈 때.
놀러 갈 때? 어디 놀러 갈 때?
여행.
여행? 최근에 여행 갔다 왔어?
폴빌라 갔다 왔어요.
재밌었겠다. 어떻게 해줄 때? 언니들이 놀아줄 때? 언니들이 놀아주면 뭐 하고 놀아주는데?
숨바꼭질. 말 잘 들을 때.
아, 수인이 말을 잘 들어줄 때? 오, 경청해줄 때.
저는 저를 가만히 냅뒀을 때 좋은 것 같아요.
잘 놀아줘.
아, 수인이 언니가 잘 놀아줬으면 좋겠다? 별로 없어? 지금이 좋아? 헉, 언니가 되게 잘해주나 보다. <laughs> 되게 좋다.
선생님, 저 공부할 때는 방에 안 들어와줬으면 좋겠어요.
아, 방에 들어오는 거? 방이 따로따로예요? 한 명 한 명?
아니, 그게 아니고 동생들은 같이 쓰고 저는 혼자.
아,
언니 동생들이랑 우리랑 다 같이
자는 건 자는데 저 공부는 공부. 수인이한테요. 밥을 좀 잘 먹었으면 좋겠어요.
아, 수인이는 예리 기도해주고 싶은 거 있어?
말을 잘 들으면 좋겠어.
아, 맞아. 예리는 수민이 언니 기도해주고 싶은 거 있어? 없어? <laughs> 그러면 수인이 언니는 기도해주고 싶은 거 있어? 어떤 거?
네.
<laughs> 예리 말을 잘 들어줬으면 좋겠다. 기도해줘. 부끄러운데 잘해줬어. 고마워. 수고했어.